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이렇게 영상 녹화를 키게 된 이유는 오늘도 마찬가지로 키레네 육돌 전광과 각 황금의 후예 파티로 이제 혼돈을 클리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 녹화를 틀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제가 준비한 파티는 히실렌스하고 키레네 메인딜 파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키레네는 고정으로 들어가고 히실렌스 파티는 히실렌스 카프카 등황, 키레네 파티는 에버나이트 기억척자 히아킨 이렇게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
이 이야기는 완벽한 결말을 맺을 가치가 있어.
이제 히실렌스에서 파티를, 아니, 히실 파티에서 사용하는 키레네 육돌 전광 상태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, 히실 파티는 누차 말씀드리지만 카프카로 인해서 구조상 사 황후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삼 황후로 진행, 키레네 메인딜 파티는 기억척자 필수했다고 황금의 후예로만 파티를 꾸리게 됩니다.
안 그래?
후반부는 굳이 진행을 하지 않고 모두 전반부에서 수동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그러면 각설하고 히실 카프카 파티 플러스 키레네 메인딜 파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물고기가 잡히는지 아플까나?
금속의 의지! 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!
진정해.
용의 무리 이에 명하노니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
제대로 서 있어. 꽃들아, 내일을 위해 피어나렴. 흠뻑 취하렴.
밝히고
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. 그럴듯하네. 진정해.
수호는 내 사명이지.
제대로 서 있어.
별들아, 영웅을 위해 빛나렴.
아름다운 시절은 작별할 시간이야. 헛! 야! 진정해. 걸음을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. 제대로 서 있어.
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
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바다가 연애를 연주하길.
아름다운 시절은 그 작별할 시간이야.
눈 감지 마. 세계가 우리의 소원대로 되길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진정해.
용의 무리여 이에 명하노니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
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.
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답을 받아줘.
제대로 서 있어. 파도에 목이 베이지 않도록 조심해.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
이 힘은 과거.
이게 바로 영원이야.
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. 흠뻑 취하라.
수호는 내 사명이지.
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.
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심장이
세상이 낙엽됐군.
헛! 야! 제대로 서 있어.
답을 받아줘.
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에서 통곡하리.
이 힘은 과거와 달라. 용의 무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
아름다운 시절은 작별할 시간이야.
꿈속으로 돌아와. 고난 영원하리.
이게 바로 영원이야.
진정.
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제대로 서 있어.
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영혼의 페이지를 펼쳐. 착하지? 정의를 위해. 또 봐.
또 한번 해보자.
우린 할 수 있어. 미래는 찬란할 거야. 다들 기다린다고.
정비 완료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걱정 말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일어나. 별들아, 영웅을 위해 빛나렴. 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
세월이 긴 밤을 지켜주길. 눈 감지 마. 함께 사랑의 약속으로 향하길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걱정 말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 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햇볕을 쬐어요. 물결을 이게 바로 영원이야.
또 봐.
모두 세상이 낙엽됐군.
이런 게 마음이 통한 내가 쓰는 대로!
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재밌게 놀자. 일어나.